아프리카의 하늘은 말랐습니다. 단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는 땅에서 가축은 쓰러져 갔고 어린 생명들은 허기진 배를 움켜쥔 채 또 한 번의 해가 저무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배고픔이란 그것은 단순한 고통이 아닙니다. 어린 영혼을 갉아먹는 절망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아프리카의 아이들은 하루 한 그릇의 옥수수 죽으로 살아갈 희망을 연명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가뭄과 전쟁, 이 삼중고는 식량 가격을 2배로 치솟게 했고 극단적인 선택으로 자녀와 함께 생을 마감하는 어머니들의 가슴 아픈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뉴스가 아닌 우리 시대의 아픈 현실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구촌 나눔 재단은 절망 속에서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55개국에 빵 공장을 세워 6억 어린이들의 굶주린 배와 마음을 따뜻한 빵으로 채우고자 합니다. 학교 운동장 한편 하나뿐인 수도꼭지 앞에 줄 서 있는 아이들, 그들의 눈빛에서 우리는 봤습니다. 한 조각의 빵이 줄 수 있는 희망의 크기를. 어릴 적 학교에서 맛봤던 옥수수빵의 추억이 이제는 아프리카 어린이들의 새로운 희망이 됩니다. 드디어 첫 번째 빵 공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갓 구운 한 조각의 빵을 받아든 아이들의 얼굴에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빵 한 조각이 전하는 기적을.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닌 살아갈 용기와 꿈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기적이 됩니다. 하루 한 잔의 커피값으로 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교회의 이름으로 한 곳에 빵 공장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부가 아닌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동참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의 손길은 하늘에서 빛나는 별이 되어 아프리카의 어둠을 밝히고 따뜻한 옥수수빵이 되어 아이들의 웃음을 피워낼 것입니다. 이 거룩한 생명의 여정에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초대합니다. 여러분의 한 걸음이 수많은 생명의 발걸음이 됩니다.
여러분이 심으신 사랑의 씨앗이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으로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백배로 돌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앞으로 영상이.